먼저 게임북에서 해당하는 권의 단어 카드, 게임말, 레이싱 보드를 뜯어주세요. 게임말은 풀을 붙여서 세울 수 있도록 준비하고 엄마와 자녀가 본인의 게임말을 정해봐요. 단어 카드를 섞어서 그림이 위를 향하도록 쌓아놓고요. 출발 전에 게임말을 올려주세요. 카드를 번갈아 한 장씩 집은 후 카드 위의 그림의 이름을 말해봐요. 카드를 뒤집어서 그림의 이름과 첫소리 글자를 확인해주세요. 게임보드에서 그 첫소리 글자가 있는 칸을 찾아 자신의 게임말을 올려주세요. 카드를 뽑았을 때 남아있는 칸에 그 글자가 없을 때는 피니시로 갑니다. 이때 피니시에 게임말을 먼저 올려놓는 사람이 승자가 됩니다.